네, 안녕하십니까. 자, 간밤에 S&P 500, 나스닥도 최고치 경신을 했습니다. 자, 알파벳 구글은 호실적의 강세를 보였고요. 지금 나스닥 차트 상황이고요. 자, S&P 500 거의 또 동일하죠. 자, 나스닥 종합 차트가 최고치를 약간 경신했는데요. 근데 저는 지금 이 상황을 보면은 이게 좀 이렇게 전례가 없는 최근 1년 전 상황을 보더라도 <clears throat> 20선을 한 번도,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6월 23일부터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한 번쯤 깨고 내려올 타이밍이 가까워 오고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아마 그렇게 되면은 언론들이 수익 실현 매물이 나왔다, 예, 그런 표현을 아마 쓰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7월 30일에 이제 FOMC 금리 결정이 있는데, 무슨 이유가 될지 모르겠지만 수익 실현 매도가 될 수도 있고 다른 이유가 될 수도 있는데, 아마 약간 다소라도 좀 조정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주식시장에서는 항상 그런 것 같아요. 계속 갈 것 같지만 그렇지 않고, 또 계속 떨어질 것 같지만 또 그렇지 않고요. 항상 그 어떤 이렇게 사이클을 반복하고 또 파동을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상승이 좀 너무 과도해요. 예. 보시다시피 지금 120선과의 이 간격도 이렇게 멀고요. 예. 그러니까 120선과의 간격이 멀다는 것은 저가 매수했던 사람들이 수익이 많이 나 있는 상태라는 것이죠. 예. 그래서 수익 실현 매도 매물이 좀 나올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것은 뭐냐면 미래에 악재가 기다리고 있다. 예, 그러니까 여기처럼, 여기처럼, 이렇게. 예. 그러니까 주가 상승이라는 것은 이제 기본 주식의 원리인데요. 이 직선으로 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부터 저기까지 가더라도 중간에 이렇게 조정을 섞어가면서 갈 수밖에 없는 거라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이렇게 뭐 둥글게 이렇게 된다던가, 아니면 이렇게 조정을 했다가 여기서 이렇게 찍고 이렇게 이렇게 간다던가, 아니면 뭐 빠질 수도 있겠고, 어떤 형태로도 나올 수가 있겠는데, 확률이 적은 건 뭐냐면 앞으로 뭐 연말까지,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부터 20선을 깨뜨리지 않고 지금처럼 상승을 계속 지속을 한다. 20선을 깨뜨리지 않고 계속 지속을 해서 8월, 9월, 10월, 예, 한 석 달 정도만 이렇게 올라가더라도 지금이라도 사야 되겠죠. 예, 이런 상승이 있다면. 근데 까딱 잘못하면은 조정 타이밍에 걸릴 수 있다는 것이죠. 예, 이걸 확률적으로 이제 봐야 돼요. 근데 확률적으로 이런 확률이 나올 가능성이 있는가? 저는 낮다고 봅니다. 자, 약간이라도 뭔가 이 조정을 좀 겪어야 된다. 그래서 지금은 타이밍이 좀 늦었어요. 지금이라도 살까요? 이런 분들 계실 것 같은데 타이밍이 좀 늦었고, 거래량이 지금 이렇게 폭증하고 있는데 너무 과열 양상으로 가고 있다. 그리고 이제 주봉 상태로 보더라도 이게 너무 가파라요. 이렇게 가파르면 이제 이때처럼 이렇게 가파르게 올라가면 조정이 이렇게 오거든요. 조정이 있어도 또 가잖아요. 이렇게. 예. 그러니까 이제 조정이라는 것은 거기서 이제 이렇게 하락으로 갈 수도 있겠지만, 또 이렇게 상승으로도 갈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공간을 많이 보는데 이 공간이 너무 텅 비어 있어요. 예, 이렇게 되면 조정을 하기 나름이고, 이것은 뭐냐면 미래의 악재가 나올 것을 예견해 주고 있다. 그리고 제가 이제 가끔 말씀드리는 게 이 저가 매수라는 건 뭐냐. 예, 나중에 수익 매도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저가 매수하면 나중에 수익 매도 할 수 있겠구나 할 때 이제 매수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숏 하시는 분들에게는 기회가 오고 있죠. 이게 거꾸로 숏의 기회가 오고 있죠. 자, 그래서 이 상승이 계속 지속될 수가 없었죠. 조정을 한번 거쳤죠. 그리고 나서 신고가를 갱신했죠. 근데 이제 안타깝게도 지금 아마 곧 조정이 있을 것 같은데, 예.
테슬라가 지금 그 조정 타이밍에 걸려버리게 되면 뭘 글쎄요. 지수가 하락하고 있는데 혼자서 우린 조정했으니까 이제는 우린 혼자 올라갈 거야. 그럴 수도 있는데 확률은 좀 낮죠. 예, 항상 어떤 걸 가정을 할 때, 예, 막 장대비가 내리고 있는데 갑자기 비가 그칠 거야 이렇게 생각하기 어렵잖아요. 요번에 이제 이 실적이 안 좋아서 이 실적 안 좋은 걸로 주가 하락이 반영이 된 거죠. 예. 그러니까 뭐 기시감이 드는데 작년에도 예, 여기서 12%가 떨어진 적이 있어요. 실적 발표하고 나서. 예. 근데 9% 정도는 <laughs> 일상입니다. 10%, 9% 정도는 일상적인 일이라서 여기도 뭐 그냥 말싸움 한 번에 17% 떨어졌죠. 예. 이게 이제 변동성이 크죠. 여기서 이제 매수해서 갖고 계신 분들이 만약에 이게 주가가 지속적으로 떨어진다고 봤을 때는 손절을 해야겠지만, 만약에 지속적으로 떨어지지 않는다 그러면은 그냥 뭐 홀딩 해야겠죠. 예. 근데 이것은 심플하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테슬라가 성장이 그러니까 지속 가능한 회사냐, 나중에 권토중래할 수 있는 회사냐. 지금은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예. 그리고 실적 발표로 하락 충격을 받은 것 치고는 마이너스 7%는 양호하다고 <laughs> 보여집니다. 예, 벌써 이제 오래전이라서 기억 못 하실 수도 있겠지만 실적 발표로 마이너스 7%는 방어가 잘 됐다. 예. 그냥 뭐 이렇게 한번, 예, 괜시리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제 기업들이 다 비슷한데요. 이제 성장을 지속을 할 회사가 그 성장하러 가는 가운데 단기적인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 NC소프트를 예를 들면은, NC소프트가 이제 계속 게임이 흥행을 하다가 어떤 게임이 한번 흥행이 안 됐어요. 그러면 그걸로 그 회사가 끝이냐? 예, 다시 심기일전해서 다시 또 히트작을 만드는 거죠. 이렇게. 테슬라도 똑같습니다. 뭐 다른 회사들도 다 똑같아요. 사실 엔비디아도 그렇고 마이크로소프트도 그렇고.
회사들이 미래를 잘 예견하고 적절한 타이밍에 과감한 투자를 하면 그걸로 성공을 하게 되면 돈을 많이 벌게 됩니다. 예를 들면은 뭐 마이크로소프트하고 아마존이 그런 적도 있죠. 아마존이 택배로 돈을 벌어서, 온라인 상거래로 돈을 벌어서 클라우드에 과감한 투자를 했죠. 그래서 이 클라우드로 돈을 많이 벌었죠. 마이크로소프트도 그랬고요. 마이크로소프트도 이제 윈도우를 팔았는데 그 다음에 클라우드 투자를 했죠. 그 돈으로. 그 여분으로 생긴 돈으로 이런 투자를 하고, 또 엔비디아는 이 AI 칩을 개발해서 데이터 센터라는 것을 만들어서 AI 이것을 갖다가 이제 어떤 큰 파이를 키웠죠. 아마 테슬라도 이제 비슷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이제 이 미래 가치, 모멘텀, 뭐 기대감 이런 걸로만, 그러니까 우리가 작년에도 느끼셨겠지만 실적이 그렇게 많이 개선되지 않는 상태에서 지속적인 개선이 좀 난망한 상태에서 트럼프 대통령 당선을 도왔다. 그 이후에 트럼프 대통령으로부터 수혜를 받을 거다. 그런 기대감만 가지고 상승이 뻗는 데에는 한계가 있어요. 결국에는 지금 엔비디아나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이런 기업들 그 사례들, 메타 같은 경우도 그렇고 결국에는 매출 증가, 이 매출 증가가 있어야 되거든요. 거기다가 뭐 이제 그 영업이익, EPS 그 증가가 있어야 돼요, 같이. 그래야지 이제 조금 길게 랠리를 갈 수가 있거든요, 지속적으로. 그러니까 여기서 뭐 어떤 기대감이 생겨서 한번 뻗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또 이런 사례가 나타날 거예요. 기대감만 갖고 뭔가 한번 뻗었다. 그럼 거기서 더 못 갑니다. 기본적으로 만약에 어떤 기업이 이제 뭐 1년에 100조를 벌던 기업이 그 다음 해에 150조를 벌고 그 다음 해에 200조를 벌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성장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매출의 성장. 근데 테슬라가 지금 이제 뭐 전년 대비 12% 감소했다. 그러니까 올해 같은 경우가 전년 연 단위로 봤을 때 올해 마이너스 거예요. 그러니까 성장을 멈춘 거죠. 올해 이제 마이너스가 될 거라고 생각이 되고, 작년에 170만 대였는데 올해 170만 대 달성 못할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벌써 지금 전반기 때 34만 대, 38만 대, 이거 40만 대를 못 넘기고 있잖아요. 40만 대씩 넘겨도 4, 46, 160만 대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올해는 작년 대비해서 역성장이다. 역성장하는 가운데 주가가 잘 뻗어갈 가능성, 가기가 좀 쉽지가 않죠. 그러니까 이럴 때는 뭐냐면 이제 어려움을 겪는 가운데 주가가 눌릴 때, 저점 매수죠. 단 이 회사가 나중에 다시 권토중래를 할 수 있는, 다시 뭐랄까요, 영어로 말하면 뭐 overtake, 그러니까 다시 이게 만회, 이 회사가 나중에 다시 만회를 할 가능성이 있다 하면은 저점 매수, 좋은 저점 매수 타이밍이죠. 그러니까 모든 이야기는 심플합니다. 하지만 이거에 대한 리서치, 고찰은 여러분들이 직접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것은 제 개인적인 의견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테슬라가 말하고 있는 이런, 그러니까 매출의 이 성장은 어디서 일어날 수 있을까? 결국에는 자동차가 가장 가깝고, 옵티머스 로버트나 자율주행이나 이런 것들은 조금 먼 얘기예요. 지금 택시를 확장을 해도 푼돈이에요. 뭐 4달러씩 받아갖고 언제 그 돈을 벌겠어요. 그 다음에 ESS도 지금 난망하고, 근데 앞으로 지금 요번에 좀 드러난 게 이 탄소 배출권 판매가 이게 전체 매출에서 상당 부분을 차지하더라고요. 그래서 탄소 배출권이 앞으로 더 떨어질 것 같은데, 이게 보통 그러니까 유럽이나 이런 데 다른 나라들이 자동차 메이커들이 내연기관 자동차를 팔 때 그 벌금으로 탄소 배출권을 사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현대차도 보면 요새 자체적으로 전기차를 많이 만들죠. 그러면 옛날에는 이제 자체 전기차가 적을 때는 내연기관 차를 팔면서 대신에 벌금을 낸 걸 대신 벌금 내는 것을 대신으로 테슬라한테 가서 탄소 배출권을 사왔죠. 근데 이제 자체적으로 다들 전기차들을 많이 만드니까 테슬라한테 가서 탄소 배출권을 사올 필요가 이제 줄어드는 거죠. 그래서 이 탄소 배출권 판매 수익이 요번에 좀 확 많이 줄었더라고요. 그다음에 이제 머스크도 당분간 좀 안 좋을 거다. 작년에도 그런 <laughs> 얘기 했어요. 예, 작년 실적 발표할 때 예. 당분간 안 좋을 거다 해갖고 그 다음에 계속 좀 지속적으로 하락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악몽이 떠오르는 거죠. 작년에도 그 말 했다가 예, 뭐 몇 달간 이렇게 하락을 했었는데 악몽이 떠오르면서 이제 참 시름이 깊어집니다. 예. 근데 여기서 이제 로보택시 발표한다 하면서 이렇게 주가를 끌어올렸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뭔가를 만회를 하면 되는데요. 만회를 해줄 어떤 요소들이 그러니까 기존에 나와 있는 재료들은 다 주가에 반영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나와 있지 않는 이야기들이 나와야 돼요. 나올까? 애매하죠. 예. 저가형 자동차를 기대를 하고 있는데 이게 좀 늦은 감이 있어요. 예. 약간 좀 늦은 감이 있고, 그러니까 막 전 세계적으로 센세이션하게 히트를 쳐야 되거든요. 예. 근데 지금 사실 고물가에 사람들이 시달리고 있고 저가형 자동차가 나오면 잘 팔릴 것 같긴 한데, 문제는 테슬라의 이 생산력이 지금 뭔가가 문제가 생기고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과거에 돈을 많이 벌었을 때는 어떻게 벌었냐면 이 모델 3하고 Y가 거의 부품이 70%가 공유가 되고, 그 다음에 상당히 고가로 팔았어요. 그리고 이제 사람들의 주문도 많았죠. 사람들이 몇 달씩 기다려서 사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제작 단가는 이렇게 공유가 되고 하니까 제작 단가는 떨어지고, 예. 그다음에 판매가는 올라가고, 예. 사람들 주문은 많고, 그러니까 뭐 마진이 뭐 35%가 남네 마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왔었단 말이죠. 여기가 무슨 뭐 식당이야 <laughs> 하면서. 예. 근데 지금 보시면은 의문점이 뭐냐, 사이버 트럭이 나온 지가 오래됐는데 200만 명의 주문이 쌓여 있다고 그런 얘기가 있었는데 왜 대규모 대량 생산을 하지 않느냐. 예. 요번에도 보면 이 38만 대가 이해가 안 되는 게 이 중에서 사이버 트럭이 차지하는 부분이 얼마 안 돼요. 예. 그렇게 차가 멋있고 좋다고 하는데 사람들이 막 되게 유튜브에도 유명한데 미국 사람들이 그렇게 트럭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주문이 적어서 많이 안 만들어서 많이 안 파는 건지, 주문은 있는데 팔면 팔아봤자 얼마 남지 않거나 팔면 손해이거나 그런 상태인 건지 매우 의심이 된다는 거예요. 사이버 트럭이 좀 비싼 거는 뭐 2억까지도 한다고 하는데 가격이 비싸서 주문이 별로 없어서 안 파는 건지, 예.
이게 좀 모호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공장의 한계가 있는데, 예. 그러니까 미국의 프리몬트하고 이 텍사스 공장의 생산 능력의 한계 때문에, 라인의 한계 때문에 모델 3도 만들고 Y도 만들어야 되니까 사이버 트럭의 라인을 증설을 할 수가 없다. 예. 그러니까 이런 거가 궁금해요. 모델 3를 팔았을 때의 마진, 사이버 트럭을 팔았을 때의 마진, 이게 많이 차이가 난다는 의심이 든다는 거죠. 아니 200만 명이 주문이 기다리고 있는데 무슨 지금 어떤 이야기가 솔솔 피어나오고 있냐면 재고가 쌓이고 있다, 사이버 트럭에. 이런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뭐 어떤 유튜버 분의 말이긴 하지만, 그래서 지금 요번에 38만 대도 이게 미스테리가 뭐냐면 주문이 적어서 많이 못 파는 건지, 예. 뭐 왜, 그러니까 뭐냐면 모델 Y의 그 신규 모델로 교체 이 주기 때문에 줄었다, 그런 얘기를 하는데, 대신에 사이버 트럭을 많이 팔면 되잖아요. 근데 사이버 트럭이 많이 안 팔리는 게 뭐냐면 생산을 일부러 안 하는 건지 주문이 적어서 안 하는 건지 이게 미스테리단 말이죠. 예. 그리고 팔아도 이익이 별로 안 남는다. 예. 그러면 열심히 안 만들죠. 예. 자, 그래서 이게 뭐냐면 테슬라가 문제가 좀 많다는 거예요. 예전처럼 분기당 생산이 이렇게 확확 늘면서 그거에 맞춰서 매출이 팍팍 늘어가는 이런 형태로 가야 되거든요. 그런데 계속 AI 이야기만 하고 있는데 여기는 지금 투자금만 계속 들어가고 돈은 언제 벌지 몰라요. 예. 한참 걸릴 수도 있고. 그러니까 테슬라 자금으로 AI 데이터 센터를 만들고 정작 그걸 사용하는 측은 XAI나 그록 만드는 그런 회사들이 가서 사용하고, 테슬라 자동차 회사 자금으로 그 그래픽카드, 아니 AI 칩을 막 사서 데이터 센터를 짓고 있는가? 그러면 돈은 기하급수적으로 계속 들어가죠. 근데 FSD 판매는 그렇게 많이 늘고 있긴 한다고 하는데 늘어봤자 전체 매출에서 매출에 기여하는 바는 미미하고요.
그래서 이것이 이제 제작, 이 뭐야, 데이터 센터 만드는데 돈은 계속 들어가고, 그러면은 뭐냐면 나중에 이제 이런 요소들이 이제 돈을 어느 정도 이렇게 버는 단계까지 올라오게 되려면 시간이 많이 걸린다. 그건 뭐냐면 조정 타이밍이 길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잘못하면. 근데 테슬라는 이제 통상 보면은 이 조정 타임이 이제 길어질 가능성이 있지만 그 작년에도 조정 타이밍이 길어질 뻔했는데 대통령 선거에 뛰어들면서 이런 걸 만들어낸 거죠. 그러니까 뭔가 일을 저지른단 말이죠. 예. 올해도 지금 미래에 무슨 일을 저지를지 좀 두고 봐야 되겠고, 저가형 자동차를 한번 이제 선보이는 이벤트 같은 걸 한다. 그러면 그걸로 한번 기대감에 많이 좀 움직이긴 할 것 같아요. 근데 저가형 자동차라는 것은 일명 박리다매잖아요. 박리다매. 근데 지금 테슬라는 박리다매 회사로 그런 형태가 아닌 것 같아요. 박리다매를 하려면 생산 캐파가 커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주문이 밀려들면 그거에 따라서 우리가 공장을 더 증설을 하겠다, 이런 자세예요. 먼저 공장을 많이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저가형을 내놓으면 사람들이 많이 살 거니까 그걸 대비해서 미리 공장을 많이 만들어 놓겠다. 근데 지금 공장을 지금 만들 기미가 보이지 않고 있고, 또 트럼프 대통령 이 상황에서는 그 관세 때문에 공장 증설은 거의 하지 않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3분기, 4분기로 가면서 이제 관세가 붙은 이제 우리나라 뭐 만도에서 만든 브레이크 이런 것이 미국으로 가서 관세가 붙어서 그러니까 벤더라고 하는데, 이 벤더에서 아, 우리 관세가 붙었으니까 우리 공급할 때 돈 조금 더 줘야겠어 하면 줄 수밖에 없어요. 예, 그리고 자동차는 수많은 부품이 들어가고 대부분 이제 중국이나 한국 이런 데서 이제 만들어서 보내거든요. 그러면 그게 모델 Y 이제 뒷바퀴에 이제 이 브레이크가 들어가는 건데, 그러면은 이제 더욱더 제작 단가, 그러니까 영업 이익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마진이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당분간 계속 이 관세 영향을 받으면서 그럴 수밖에 없고, 근데 그것을 만회하려면 참 애매합니다. 예. 그러니까 아주 예전처럼 싸디싼 중국의 부품들을 막 들여오고 한국 부품 들여와서 만들어서 비싸게 팔아서 마진이 막 35%까지 이렇게 올라가는 이 상황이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돈을 쭉쭉 벌어들이는. 근데 이 상황까지 가려면 지금으로서는 시간이 좀 오래 걸려 보입니다. 그래서 머스크 말대로 매출 자체는 당분간 조금 위태위태할 수 있어요. 개선되겠구나. 그것이 좀 예측이 좀 난망하고, 대신에 중간중간에 한 번씩 이런 어떤 저가형 자동차를 이제 선보인다거나 이런 이벤트를 하면서 한 번씩 한 번씩 이렇게 상승 파동을 한 번씩은 기대감에 만들어낼 수는 있겠다. 예. 그리고 이제 시장 자체가 무슨 일이 있든 뭐 금리를 인하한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시장 자체가 폭발적으로 상승한다. 그러면 테슬라도 어느 정도 좀 따라갈 수 있겠다. 예. 근데 지금 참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뭐냐면 저가형, 사실 이 저가 매수 기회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어려운 상황을 겪을 때, 이럴 때 이제 한 번씩 한 번씩 이렇게 저가 만약에 이게 내려온다. 그러면 이제 저가 매수 찬스가 되는 거거든요. 뭐 이렇게 한 번씩 이제 내려오면, 그리고 이제 어려움을 좀 장기적으로 겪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좀 이렇게 넉넉히 시간을 잡고 분할 매매를 하셔야 되고, 혹시라도 이제 이 어려움을 좀 오래 겪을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걸 대비하셔야 되고, 당장 여기서 그냥 바로 가버리겠다 뭐 이렇게 되는 것은 좀 쉽지가 않죠. 근데 좀 시간 많이 걸리겠지 하면서 매수를 하면은 생각보다 좀 반등이 좀 빨리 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서 이렇게 매수하면은, 아, 이거 이제 저 전고점 넘어가려면 시간 많이 걸리겠구나, 이런 생각으로 해서 이제 매수를 한 적이 있는데 생각보다 빨리 올라가더라고요. 예. 주식이라는 게 이제 항상 우리 상상력을 뛰어넘으니까. 자, 지금은 뭐 다른 것보다도 이 저점에 대한 이 사수, 이게 뭐 가장 중요합니다. 저점을 이렇게 사수를 하면은 이것은 뭐냐면 숨겨진 호재가 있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여기서 좀 이렇게 밀리더라도 이게 나올 수 있다는 얘기죠.
근데 이 저점, 이 굉장히 중요한 이 장기적인 이 저점 라인이 깨져버린다. 아, 그러면은 이제 패닉 셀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저점 이렇게 모아가는 방식의 매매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인생의 찬스가 또 몇 년 만에 한 번씩 오는 찬스가 또 오는 거죠. 자, 감사합니다.